자, 한라IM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경우 현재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이네요. 자, 명확한 방향 전환이 있는 모습은 아니고 현재 수렴 상단부에서 힘겨루기 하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방향성을 나타내기 전까지 수렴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봐야 하고, 밀리게 된다면 하단부까지 빠질 수 있겠구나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거래량 동반된 파동이나 캔들로 돌파가 나오는 시점까지 관망하는 스탠스 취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데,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직전 역사적 거래량으로 앞전 매물을 소화하면서 이 구간에 투자자에게 전부 수익을 줬단 말이에요. 그 이후 이 파동이 컸었던 만큼 현재 수렴의 폭이 크고 기간적인 투자가 길게 들어가는 건데, 방향성만 명확하게 띄우는 모습이 연출된다면 이 캔들이나 파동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그 이후에 충분히 타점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영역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 만큼 현 상황 정도 간단히 참고하시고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일파마홀딩스는 지난주 수요일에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자, 제일파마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추세를 보면 현재 하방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최근 거래량 동반된 파동으로 추세 전환이 나온 모습이네요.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면 그래서 가격 조정 이후 이제 큰 박스 흐름이 진행 중이고, 현재 박스 하단부에 주가가 위치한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권 흐름에서는 단기 매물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인 만큼 13,100원 손절 잡고 이탈 전까지 매수할 수 있는 영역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탈 시에는 가격 기간 조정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가 힘들다고 하시면은 현재 손절폭 짧은 메리트 정도로만 보시는 게 좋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시 하방 수렴에서 돌파가 나왔던 만큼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렸는데 현재 단기적으로 큰 오름폭을 끌어올린 만큼 이격 리스크가 동반되는 자리다 보니 말씀드렸을 때 단기적으로 접근한 분들은 매도의 시선을 가지셔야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면 현재 박스 과정이 진행 중인 상황인데 현재 중심값 정도에 위치한 모습이고 가장 많은 힘겨루기가 일어난 가격 라인에서 주가 흐름을 보이는 만큼 일단은 보수적으로 보셔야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관점에서는 낙관적일 수 있겠지만 단기 접근한 분들은 수익 챙기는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이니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고, 다시 일봉상 흐름 보면 최근 발산 파동에 대한 브레이크 걸리는 변곡의 흐름이 잡혀야 되고 수렴이 나와야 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신규 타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나오는 상황 보고 추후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남제약도 최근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경남제약도 분할 매수 영역이네요. 자, 현재 장기 하방 추세를 돌리는 거래량과 캔들이 나왔고 동시에 매물 구간까지 소화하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우선 금일 변곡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만큼 캔들의 저가 구간을 손절 잡으시거나 넉넉하게 2240원 정도 손절가로 보시면 되는데 손절폭이 크기 때문에 비중 조절에 포커스를 두시면서 리스크 관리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구간은 1차적으로 2660원 그리고 2차 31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 추후 이 구간을 몸통으로 잡아주면서 마감하는 흐름이 보인다면은 기술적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 23일경 매물 소화했던 흔적과 동시에 장기 하방 추세가 돌파가 나왔던 만큼 2240원 이탈 전까지 타점으로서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렸는데, 현재 말씀드린 1차 저항 라인을 금일 갭으로 돌파가 나왔고 2차 저항 라인까지 몸통으로 잡아주면서 현재 상한가 가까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모습이네요. 일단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단기 발산이 크기 때문에 매도의 시선을 가지셔야 하는데, 말씀드렸을 때 타점으로 가져가시고 보유하고 계신다면 상한가로 마감했을 때 명일 시초 갭 뜨는 라인에서 전량 매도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아 보이고, 상한가로 잡아주지 못한다면 우선 이 가격 라인을 몸통으로 유지해 주는지 확인하시고 기술적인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다는 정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발산이 나오면 수렴이 나와야 하고, 발산 크기에 따라서 수렴의 파동의 폭이나 기간적인 부분이 대칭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나오는 상황에 따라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프롬바이오는 매수 영역이네요. 중요 가격 라인을 봤을 때 9,100원 정도로 돌파 시도는 있었으나 몸통으로 잡아주지 못하면서 이제 저점 추세 타고 가는 기간 수렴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따라서 돌파 기대감의 관점으로 추세 이탈 전까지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는 자리고, 기간 투자가 싫다 하시면은 잡아주는 캔들 이후 눌림 타점을 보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이평선과 볼린저 밴드가 응축되면서 힘을 모은 만큼 조만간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자리로 보이기에 각자 성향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잡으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구간은 한 10,000원, 10,300원 정도 구간에서 저항받을 수 있는 만큼 일부 물량 줄이는 가격으로 체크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봉엘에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추세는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다가 각도를 완만하게 가져가면서 현재 수렴 막바지로 접어드는 상황이네요.
일단 명확한 방향성을 나타내는 흐름은 아니고 위로든 아래로든 전환이 나오기 전까지 수렴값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 자리는 돌파의 기대감으로 보셔야 하고, 돌파가 안 나왔기에 언제든지 하단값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하면서 1분할, 2분할 접근하는 시나리오를 잡던지 애초에 수렴 하단값에서 타점을 잡고 기간 투자 하시거나 기회비용을 살리고 싶다 하시면 우선 전환되는 거래량과 돌파의 캔들 혹은 파동을 먼저 확인해야 하기에 나오기 전까지는 관망하는 스탠스를 잡는 게 좋겠습니다. 자, 한국유니온제약도 직전에 분석 영상 올려드린 종목이네요. 자, 한국유니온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흐름 보면 내려가던 하방 추세가 최근 파동으로 명확하게 전환된 모습이네요. 자, 현재 바닥권에서 누군가 돈을 써가며 방향을 돌렸고 그 파동에 대한 조정 상황이 진행 중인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단기권 흐름에서 최초 변곡의 흐름이 이탈되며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또다시 변곡이 잡힌 만큼 1차 매수 포인트로 볼 수 있고 손절폭 짧은 메리트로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탈 시에는 기준봉에 시가 구간까지 열어두셔야 하고 기간 투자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시나리오 자체를 이 구간까지 2분할 관점으로 볼 게 아니라면 이탈 시 짧게 자르는 게 기회비용이 유리하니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도 구간은 현재 상황에서 1차 7,590원 그리고 2차 8,380원, 90원 구간에서 저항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보이는 만큼 물량 줄이시는 목표값으로 체크하시면 되는데, 현재 변곡에 이 가격 라인이 이탈하게 되면 2분할 열어두고 보시는 분들에게는 1차 저항이 될 수 있기에 이 부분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
12월 21일경 바닥권에서 전반적인 방향을 돌린 만큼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렸었는데 말씀드렸던 저항 라인들에서 정확하게 피로감을 느끼는 모습이죠. 일단 현 상황에서는 종가 형성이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해 보이고 종가상 이 가격 구간 위로 마감한다면 이 안에서 박스 흐름을 이어갈 확률이 높고 잡아주지 못하면서 마감을 한다면 이 박스 흐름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 포인트는 당연히 하단값 매수, 상단값 매도 잡아줬다면 하단값 매수, 상단값 매도가 되겠죠. 자, 혹여나 이 가격 구간까지 잡아주며 마감을 한다면 새로운 가격 박스를 만들러 가는 것이고 기술적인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